안녕하세요. 삼성라이온즈가 좋아서 유튜브하는 삼민호입니다. 유럽에서 시작한 스포츠인 프로축구와 달리 아메리카, 북미에서 시작한 스포츠인 야구와 농구는 신인 드래프트를 통해서 신인 선수를 선발하고 육성 가능합니다. 유스팀이 없고 최하위 팀에게 최고의 유망주를 뽑을 수 있는 기회를 주기 때문에 야구와 농구에서 영원한 강팀도 없고 영원한 약팀도 없습니다. 그만큼 신인 드래프트는 팀이 강해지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행사입니다. 올해 삼성은 4순위로 높은 순위에서 드래프트를 진행합니다. 즉 2024 신인 드래프트는 삼성라이온즈가 강해질 수 있는 기회입니다. 오늘 영상과 다음 영상 총 두 파트로 신인 드래프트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 영상에서 드래프트 1라운드와 어떤 선수가 삼성에 오면 좋을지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라나는 어린 선수에게 별로다, 아니다 이런 부정적인 언어를 쓰고 싶지 않아서 오늘 영상은 다소 긍정적으로 얘기하는 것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019년 1차 지명은 사실 뭐 한 12년 전에 결정이 되었다고 저희들은 생각하죠.
지금 우리 팀 1라운드로 언급되고 있는 선수는 경북고 전미르, 장충고 육선엽, 강릉고 조대현, 휘문고 김휘건 선수입니다. 물론 부산고 원상현, 서울고 전준표 선수도 충분히 뽑을 수 있지만 일단 저 4명의 선수에 대해서 삼성 입장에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경북고 전미르 선수는 청년기 MVP를 받으면서 평가가 올라갔고 투수로서도 야수로서도 매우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타자 전미르가 많이 신경 쓰이기는 합니다. 물론 투수로 평가가 더 높은 선수이긴 한데 언급한 4명의 선수 중 투수로서 가치는 조금 뒤떨어진다 생각합니다. 일단 고교 야구 선수의 경우 탈삼진율을 중요시 보는데 전미르 선수는 너무 떨어집니다. 그리고 투구폼 역시 다소 투박하고 완성도가 낮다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박용택 해설위원은 어깨가 강한 야수가 공을 던지는 느낌, 윤희상 해설위원은 1군에서 구종 가치가 높지 않다 평가를 내렸습니다. 지금 청소년 대표팀 피칭 결과도 1.2이닝 2피안타로 매우 아쉬운 모습입니다. 타자 역시 매우 파워는 뛰어나지만 정교함에 있어서 아쉬운 모습입니다. 실제 기록을 보면 특급 타자 유망주를 하기에는 보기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미르 선수가 높은 평가로 받는 것은 운동 능력입니다. 투수로 1라운드 상이라 보기 아쉽고 야수로 1라운드로 보기 아쉽지만 그 둘을 합치면 1라운드 상위 지명의 선수로 충분히 볼 수 있습니다. 이미 고등학생이지만 완성된 피지컬을 보여주고 있고 투타 계속하면서 좋은 경기를 꾸준하게 보여주는 것은 전미르 선수의 스태미나가 프로에서도 충분히 통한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장충고 육선엽 선수는 지속적으로 꾸준히 평가가 좋았던 선수입니다. 150km의 빠른 직구와 스플리터, 체인지업, 커브 모두 수준급으로 던집니다. 다만 부산과 같은 학교의 수준급 투수들이 많은 관계로 피칭수가 적기는 합니다.
하지만 최근 투구폼을 변경하면서 투구 밸런스가 매우 좋아졌고 그 결과 몇몇 전문가들에게는 1픽 후보까지 언급되고 있는 선수입니다. 대통령배 준결승 경북고 인천고 경기에서 탑2라고 평가받는 김택연 선수와 전미르 선수의 차이는 매우 커 보였습니다. 근데 고교 대학 올스타에서 육선엽이 보여준 피칭은 김택연에게도 밀리지 않았습니다. 한번 시간이 있으신 분들은 고교 대학 올스타 야구에서 육선엽 피칭을 보세요. 진짜 보는 순간 육선엽 뽑고 싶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 것입니다. 투수로 보면 육선엽 선수의 가치가 전미르 선수보다 높다고 봅니다. 다만 너무 적은 이닝수 때문에 직면된 것이 적어요. 멘탈도 물음표고 스태미나도 물음표이긴 합니다. 아마도 이번 청소년 대표에서 본인을 더 보여주기만 한다면 육선엽 선수는 우리 차례에 안 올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청소년 대표 경기에서 2.2이닝 7탈삼진을 잡으면서 위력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윤희상 해설위원의 경우 1픽으로 육선엽 선수를 언급하기도 하였고 지금 전체적인 평가를 보면 육선엽 선수가 매우 좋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팀에게 육선엽 선수가 온다면 즉시 불펜도 가능하고 선발 유망주로 큰 기대를 모을 수 있다 생각합니다. 강릉고 조대현 선수는 가지고 있는 포텐은 매우 높은 선수입니다. 투수 육성에 자신 있는 팀이라면 키워보고 싶어지는 선수일 것입니다. 근데 우리 팀은 투수 육성에 자신 있는 팀이 아니죠. 올해 초반 가장 평가가 높았지만 지금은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구속도 떨어졌고 약점으로 평가받는 변화구 완성도가 아쉽습니다. 그러나 이 선수도 전미르 선수와 마찬가지로 투타 겸업을 하고 있고 고교 시절 워낙 많이 던져서 일시적인 스태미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윤희상 해설위원 평가로는 원태인과 비슷한 투구폼으로 얘기했습니다. 지금 매우 큰 키에도 불구하고 호리호리한 체형인데 이 부분이 또 앞으로 높은 발전 가능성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오타니 사사키 로키 같은 경우 고교 시절 조대현 선수와 비슷한 체형이었습니다. 조대현 선수는 지금 조금 떨어져 있지만 발전 가능성으로 보면 제일 높은 선수가 아닐까 합니다. 전미르, 김택연, 김휘건처럼 피지컬이 완성되어 있는 유망주보다 조대현처럼 아직 많은 체형의 선수가 발전 가능성이 높다 생각합니다. 걱정되는 것은 우리 팀이 투수를 키우는 것을 잘하지 않아서 조대현 선수가 우리 팀에 온다면 육성의 난항을 겪을 수도 있다 생각합니다. 근데 타 팀에 가면 리그를 씹어먹는 선발 투수가 될 것 같기도 합니다. 휘문고 김휘건 선수는 영상을 준비하면서 얘기하기 제일 어려웠던 선수입니다. 영상마다 보여주는 모습이 천차만별이고 그렇다고 미완성의 선수도 아니에요. 구종도 다양하게 던지고 직구도 좋은데 문제는 제구입니다. 제구가 안 된다 보기에는 어렵지만 항상 아쉬운 부분은 맞아요.
근데 진짜 직구가 매력적이기는 합니다. 김휘건 선수는 2학년 북일고 시절 피칭이 진짜 예술이기는 합니다. 북일고 시절 김휘건이라면 장현석 다음이라고 봅니다. 진짜 잘 던집니다. 고3 되어서 오히려 떨어졌는데 프로 와서 다시 올라올 수가 있어요. 개인적으로 차기 오승환을 잇는 마무리 후보가 올해 2명 있다고 봤는데 한 명은 인천고 김택연 선수고 한 명은 휘문고 김휘건 선수입니다. 선발 말고 불펜으로 폭발적으로 집중해서 던진다면 155km도 가능한 선수입니다. 당장 내년부터 즉시 불펜으로 활약이 가능한 선수입니다. 우리 순위에 뽑기에는 아쉬워요. 육선엽 전민호 선수의 평가가 지금 더 높으니까. 근데 즉시 전력으로 본다면 저는 김휘건 선수 손을 들어주고 싶습니다. 김휘건 선수는 고2 시절 부진을 겪으며 예상 지명 순위가 내려왔고 올해 청소년 대표도 떨어지면서 마음고생을 많이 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오히려 이런 시련들이 김휘건 선수를 더 강하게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영상을 만들면서 느낀 점은 정말 저 4명의 선수는 취향 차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어떻게 팀에서 육성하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질 수 있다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라이온즈 지금 육성 시스템이 매우 아쉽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야수는 키워내고 있는데 투수 육성이 아쉬워요. 작년 1라운드 이호성 선수 올해 시범경기 너무 좋은 피칭을 했고 시즌 초반만 하더라도 매우 기대되는 모습이었는데 어느새 사라졌습니다. 최근 투수 육성에 성공한 결과는 원태인 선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원태인 선수는 어느 팀에 가던 잘했을 것입니다. 최근 삼성라이온즈 투수 육성에 많은 변화를 주고 있는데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신인 선수들은 원석입니다. 원석을 어떻게 연마시키냐에 따라서 그 보석의 가치가 정해집니다. 아무리 빛나고 좋은 원석이라도 연마 과정에서 금이 가게 된다면 쓸 수가 없습니다. 제발 신인 선수들을 위한다면 지금 선수 육성에 대해서 정말 많은 고민을 했으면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1라운드 이후 픽에 대해서 얘기해보려고 합니다. 삼성라이온즈 상황에 따라 어떤 선수가 필요하고 어떤 선수를 놓치지 말아야 하는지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좋아요, 구독, 클릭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이만 총총!